한장 요약입니다. 티웨이 항공은 국내 저가 항공사 LCC로 주로 국제선과 국내선 항공 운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요 매출은 항공권 판매에서 발생하며 최근 유가 변동 및 여행 수요 회복과 같은 외부 요인이 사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주요 경쟁사로는 대한항공, 한진칼, 아시아나항공이 있으며 업계 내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2023년 티웨이 항공의 매출액은 13,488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크게 증가했으며 2024년에는 15,375억 원으로 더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영업이익은 2023년에 1,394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으나 2024년에는 708억 원으로 다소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2023년에 991억 원을 기록하며 개선되었으나 2024년에는 355억 원으로 하락이 예상됩니다. 재무적으로는 부채 비율이 2023년에 717%로 큰 부담을 가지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6,192억 원으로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주당 순자산 BPS는 2023년에 748원에서 2024년 951원으로 증가하고 주당 순이익 EPS도 478원에서 196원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외국인 투자 비율은 4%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5일간의 주가 흐름을 보면 1월 9일에 2,770원에서 시작해 1월 15일 2,875원으로 상승하며 2.9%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1월 13일에는 외국인 순매도량이 마이너스 70만 2,858주로 나타났으며 기관 투자자의 순매수량이 두드러졌습니다. 티웨이 항공은 경쟁사 대비 시가총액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 성장 가능성이 크지만 높은 부채 비율과 영업환경 변화에 민감하다는 점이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행 수요 회복과 유가 안정화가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주가의 변동성이 큰 만큼 투자 시 단기적인 시장 변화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